옥초같이 버텨왔던 이 나라 수백만 부모들에게 이런 경도자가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에 우리는 방역전쟁에서도 기적을 창조할 수 있었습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은 오늘 노동신문에 담화를 내고 명백한 것은 한국발 무인기가 영공을 침범했다는 사실 그 자체라고 주장했습니다.
안타까워하기도 하시면서 그토록 모지름을 쓰시는 모습을.
그러면서 무인기를 보낸 게 군부냐 민간이냐는 사태의 본질이 아니고 누가 보냈든 한국 정부는 책임을 면할 수 없다며 구체적인 설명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선까지 전술적으로 침입시킨 다음 특수한 전자전 자산들로 공격하여 해성시 개풍구역 묵산리 101.5고지로부터 1200m 떨어진 지점에 강제 추락시키었다.
김 부부장은 앞으로도 도발을 선택한다면 그로부터 초래되는 끔찍한 사태를 감당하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추락된 무인기에는 감시용 장비들이 설치되어 있었다. 우리는 연이어 감행된 우리 주권에 대한 불량배들의 난폭한 침해 행위, 노골적인 도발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대결적 흉심을 다시금 드러낸 한국 당국에 엄중히 경고한다.
앞서 국방부는 어제 북한의 무인기 침투 주장에 대해 우리 군이 보유한 기종이 아니라며 민간 무인기일 가능성을 조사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민간이 무인기를 운용했다면 한반도 평화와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중대 범죄일 수 있다며 군경 합동수사팀이 엄정히 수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청와대 국가안보실은 김여정 담화와 관련해 정부는 북측에 대한 도발이나 자극 의도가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군의 1차 조사에 이은 군경합동 조사를 통해 진상을 규명하고 결과를 신속하게 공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OBS 뉴스 유성훈입니다.